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고민입니다. 제가 오늘은 레고로 아이언맨 8을 만들어 봤는데요. 먼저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손가락도 이 5개가 정상적으로 다 있습니다. 네, 이게 그냥 그 아이언맨 팔이 아니라 손에서 아이언맨처럼 진짜 불빛이 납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 2개가 있죠. 이 2개로 이제 그 불빛이 나는 겁니다. 먼저 이 줄을 똑같이 맞춰서 넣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됐죠. 그리고 키면은 여기서 이렇게 불빛이 나옵니다. 네, 진짜 이게 아이언맨 팔 같죠? 네, 그럼 곧바로 이제 원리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원리는 이렇게 떼서 보시면 여기 뒤에 이 두 개 테크닉 부품이 있어요. 여기서 키면은 그냥 불빛이 나오거든요. 여기서 요 사이에 이렇게 껴주면 돼요. 여기에 간단해요. 이러고 덮어주면은 이제 아이언맨 팔 완성이죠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아이언맨 8을 만들어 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레고로 무엇을 만들지 기대해 주시고요. 새로운 레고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